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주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요한복음 21장 17절 말씀. 아멘. 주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요한복음 21장 17절 말씀. 아멘.
부활절 이야기! 부활하신 예수님의 부탁! 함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해요. 이 사람의 이름은 예수예요. 안녕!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세상의 구원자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많은 기적들도 보여주셨어요. 폭풍을 멈추게도 하시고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셨어요. 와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했어요. 그들은 아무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들었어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은 무덤 속에 묻히고 말았어요. 3일이 지난 후 일요일 아침, 여자들은 예수의 무덤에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 무덤은 비어있고 아무도 없었어요. 천사가 말하길 예수님은 부활하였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에이, 안녕. 어머 깜짝아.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람들과 제자들 앞에 나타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직접 보여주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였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모두 모아 부탁하실 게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모든 것을 지키게 하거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은 하나님 곁으로 돌아갔어요.
오늘도 교회에서 가정에서 함께 예배를 드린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지난주 부활절에는 10명의 친구들이 함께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집에서 드리는 친구들도 이제는 다 함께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교회는 지금 아주 깨끗하게 소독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예배를 잘 드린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복습 퀴즈와 선물을 준비했어요. 잘 들어보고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이제 첫 번째 문제부터 나갑니다. 첫 번째 문제, 문제 주세요. 자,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며칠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을까요? 1번 30일, 2번 40일, 3번 50일. 너무 쉽죠? 자, 이번엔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두 번째 문제, 문제 주세요. 자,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예수님의 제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요한, 2번 도마, 3번 베드로. 이것도 너무 쉽죠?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나갈까요? 마지막 문제, 문제 주세요. 자, 예수님의 제자 중 의심이 많아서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 창자국에 손을 넣어본 후에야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된 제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이것은 주관식이니까 직접 써보도록 하세요. 자, 이제 문제 다 냈어요. 우리 예배를 잘 드린 친구들은 모두 다 쉽게 맞출 수 있을 거예요. 문제를 맞춘 친구들은 선생님의 전화번호인 010-7130-7857로 보내주세요. 그럼 선생님이 짜자잔! 자, 이게 뭔지 알아요? 가나 에어라이트 초콜릿이에요. CU에서 이것을 사 먹을 수 있는 쿠폰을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주도록 할게요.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사랑합니다.